나는 성경 말씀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정확무구한 말씀임을 믿고 교회의 수준과 하나님을 두고 하기로 서약합니다. 아멘.
둘,
나는 장로의 자리가 더욱 겸손한 섬김의 자리인 줄을 알고 땀과 눈물과 수고와 헌신으로 평생 성실한 섬김의 도를 실천하기로 서약합니다. 아멘.
셋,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과 온 교우들 앞에서 교회의 덕을 세우고 신실한 신앙으로서 삶의 모범을 보이기로 서약합니다. 아멘.
예, 스스로 서약을 했습니다. 이 서약을 다짐하십니까?
아멘.
아멘. 네, 이제 제가 우리 장로 임직하시는 분들께 여쭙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장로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인 시은소교회를 위한 지도자로 세워주신 특별한 직분입니다. 앞으로 장로님이 된 이후 우리 시은소교회 모든 성도들 앞에 진실된 섬김과 거룩한 헌신, 특별히 말씀과 사랑으로 영혼을 섬기며 교회 생활의 모범이 될 것을 서약하십니까?
아멘.
아멘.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장로가 된 다음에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거나 교회로 하여금 세상에서 비판받는 언행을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서나 결코 하지 않을 것을 서약하시겠습니까?
아멘.
아멘. 네. 장로 임직자분들은 하나님과 교회와 성도들 앞에서 헌신하기로 작정했습니다. 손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어 이제 임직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고 우리 노회 목사님들과 함께 이제 같이 안수식을 갖겠습니다.